올해 뭐 1월, 2월, 3월, 뭐 4월까지 코인 시장도 그렇고 주식 시장도 그렇고 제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가 역사적인 사이클을 보려면 과거 미국 증시를 한번 보면 되겠죠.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우리가 무조건 그대로 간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24년도 1월 11일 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됐죠. 그 이후부터 사이클이 맞지가 않아요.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우리 코인이슈 방송에서 수차례 들어서 아시겠지만 사이클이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좋은 예시로 볼 수 있는 사이클이 미국 나스닥 100, 나스닥 시장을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2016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트럼프 1기 정부가 시작이 됩니다. 트럼프가 취임이 됐어요. 16년도 하반기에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그 다음 연도 17년도 미국 증시를 한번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24년도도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25년도 우리 상반기가 어떨지 미리 좀 예상을 해보고 과거 데이터를 보려면 16년도 다음 해 17년도 그리고 20년도도 바이든 당선되고 나서 21년도 다음 해 상반기를 보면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볼게요. 17년도 상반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막 미국 증시 빠지고 코인 시장 조정 나오고 막 산타랠리 올 겁니다. 12월 달 막 상승할 겁니다. 근데 시장은 반대로 지금 조정 나오니까 막 욕하고 난리 났죠? 불안하죠? 그럼 16년도도 한번 볼게요. 어땠는지. 자, 16년도 12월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떨어지죠. 자, 트럼프가 당선됐음에도 불구하고 지정학적, 뭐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떨어집니다. 그러나 다시 또 올라가죠. 또 떨어집니다. 12월 말이에요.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결국에는 보면은 쭉 올라가죠. 그리고 나서 17년도 1월입니다. 볼게요. 17년도 1월부터 어떻게 됐죠? 여기 17년도 1월이에요. 미친 듯이 말아서 올라가죠. 물론 말아서 올라가는 또 중간에는 또 조정이 있어. 조정이 있어. 조정이 있어. 자, 보이시죠? 17년도부터 쭉 올라가는 거. 그리고 언제까지 쭉 올라가냐면 17년도 6월까지 여름까지 쭉 올라갑니다. 여름부터 살짝 이제 빠지죠. 이런 식으로. 자, 요때는 5월달이네요. 5월달에 살짝 좀 빠졌네요. 음봉이 좀 깊게 나왔습니다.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결국 16년도 트럼프 당선 이후에 17년도 상반기에 어땠다? 미국 증시 나스닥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죠. 자, 그러면 20년도 한번 볼게요. 여기가 20년도 11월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쭉 올랐다가 이렇게 보시면 12월 9일이죠. 이게 12월 9일입니다. 쭉 떨어지죠. 올랐다가 또 쭉 떨어집니다. 아, 20년도 12월 달에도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구나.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또 올랐다 떨어졌다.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구나. 그리고 나서 21년도 1월 달입니다. 1월 달 돼도 쭉 흐르죠. 1월 6일도 흐릅니다. 1월 8일, 1월 11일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근데 변동성 또 심하죠. 1월 말에 또 크게 음봉이 쭉 뜨죠. 쭉 빠지는가 했더니 다시 또 올라가죠. 2월 달에. 2월 15일입니다. 그럼 볼게요. 20년도 바이든이 당선되고 그 다음 해 상반기에 어땠냐면 12월 달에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1월 달, 2월 달에 변동성이 심했지만 어땠어요? 결국에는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2월 달부터 쭉 흐르더니 다시 또 V자 반등을 합니다. 요게 한 3월 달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가요. 16년도 트럼프가 처음에 당선됐을 때는 어떤 식으로 갔냐면 6월 달까지 스트레이트로 그냥 계속 갔어. 미국 증시가. 미친 듯이 쌌죠. 6년도, 7년도 요거 봐야겠죠. 17년도 이런 식으로 쭉 쌌습니다. 여기서 요 정도까지 쭉 올라갔어요. 쭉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20년도도 21년도 어땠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긴 했지만 요렇게 2월 달에 좀 빠졌지만 다시 말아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쭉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죠. 16년도 미국 대선, 20년도 미국 대선 다음에 상반기에는 시장의 조정이나 뭐 이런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는 했지만 어떻게 됐다? 나스닥이 어떻게 됐다? 올랐다. 올랐다. 그럼 볼게요. 우리 24년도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트럼프 당선 이후에 미친 듯이 양봉이 섰죠? 올라갑니다. 근데 또 다시 떨어져요. 그러다가 다시 또 올라가죠. 그리고 나서 12월 18일 FOMC 회의 딱 끝나고 나서 떨어지고 다시 반등 나왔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자, 그럼 25년도 1월, 2월, 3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지금 상태가 이 상태예요. 요렇게 지금 반등했다가 또 떨어지고 있죠? 빠질 수 있겠죠. 뭐 1월 초 빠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1분기, 올해 1분기만 봤을 때 1월, 2월, 3월 어떨 가능성이 높다? 상승할 가능성이 높겠죠. 왜? 16년도 대선 이후 17년도 상반기, 그리고 20년도 대선 끝나고 21년도 상반기 1분기 때 장이 좋았죠. 그리고 이번에도 24년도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25년도 상반기 장이 좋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물론 더 빠질 수 있어요. 저 더 빠질 수 있다고 봅니다. 더 빠지더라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게. 자, 그럼 코인이슈야 왜 16년도, 20년도 그 다음 선거 다음에 상반기에 올랐다 그래서 무조건 이번에도 오른다? 자, 그러면 올해 상반기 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까? 상승할 가능성이 왜 높을까? 우리 다 이미 배웠던 거 한번 복습해 봅시다. 이미 배웠던 거 다 복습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트럼프 대통령 당선, 취임. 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다 그래서 무조건 비트코인이 오를까? 주식시장이 좋을까? 트럼프 때문에 코인 시장이 좋고 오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 12월 19일부터 왜 시장이 빠졌어요? 12월 19일부터 왜 빠졌죠? 비트코인도 그렇고 왜 산타랠리를 기대했는데 사탄랠리가 됐죠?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는 게 뭐죠? 물가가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금리 인하 쉽사리 못 내릴 것 같아요. 그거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쉽게 못 내린다고 합니다. 왜 못 내린다고 하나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FOMC 때 다 힌트를 풀어줬는데 트럼프가 당선되면요, 관세 올릴 수도 있고요. 관세 올리면 우리 물가 못 내려요.
금리 인하 지금 하면요, 트럼프 부임 이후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그러면 그 불확실성이 끝나려면 누가 등판을 해야 돼요? 트럼프 대통령이 등판을 해야겠죠. 아, 파월 연준 의장이 저렇게 걱정하는 것처럼 우리 관세 당장 못 올려요? 안 올릴 겁니다. 60% 올린다고 했는데 일단 10% 20%만 올려보고 조금만 한번 볼게요. 그럼 시장에서 느끼는 불안감들, 불확실성들, 그리고 금리 쉽사리 못 내리겠네, 물가 미친 듯이 튀겠네, 이러한 불안감들이 어떻게 될 거예요? 해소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냥 단순히 트럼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대통령이고 암호화폐 시장을 띄워줄 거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니라 어떤 거? 트럼프의 지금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 막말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부임을 했어. 이 정부가 시작이 됐어. 공약대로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냥 트럼프 대통령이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트럼프 대통령만 믿죠. 반대로 트럼프 1월 20일 날 취임해가지고 세세한 정부 정책에 암호화폐 정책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암호화폐 빠질 수도 있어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트럼프 대통령이 내 코인 가격을 띄워줄 거야, 상승시켜줄 거야, 그런 생각 갖고 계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이제 2기 정부가 시작됨으로써 왜 주식시장이 상승하고 우리 코인 시장이 좋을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봐야죠. 두 번째 뭘까? 유동성 완화 정책. 자, 우리 한번 복습 가봅시다. 미국 대통령이 미국 국민들에게 미국 대통령의 인식을 아주 세게 머릿속에 남기려면 언제 언제 이렇게 잘해야 된다? 1년, 2년, 3년, 4년 차. 요 네 가지 중에 1년, 2년, 3년, 4년, 요거 임기 4년 동안 언제 돈을 미친 듯이 풀어서 국민들 잘 먹고 잘 살게 인상을 강하게 심어줘야 될까? 첫 임기 1년 차, 그리고 마지막 임기 4년 차, 1년 차, 4년 차. 미국 증시 수익률 보시면 미국 대통령 역대 부임 기간의 수익률 보시면 2년 차, 3년 차 때가 가장 안 좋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왜냐면 1년 차 때 자기가 뱉은 말을 지켜줘야 돼. 저 대통령 뽑아주면요, 여러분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줄게요. 돈 풀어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거예요. 그럼 1년 차 때 돈 풀어서 잘 해줘야 됩니다. 증시 띄워줘야 돼요. 대신 2년차, 3년차 때는 지나가는 과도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자기가 펼칠 수 있는 재정을 공급했어. 근데 아, 재정을 조금 긴축해야겠네. 법인세를 조금 올리고 재정을 긴축하는 그런 정책들을 보통 2년차, 3년차 때 씁니다. 그럼 4년차 때는 왜? 다시 한번 대통령의 try를 해야죠. 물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 이번에 이제 재임이 안 되기 때문에 다음 공화당 그 대선 주자를 위해서라도 4년차 때 좋게 해줘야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봤을 때 1년 차에 돈을 많이 쓸 것 같냐, 4년 차에 돈을 많이 쓸 것 같냐, 트럼프 입장에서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트럼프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성향, 조금 독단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가 좀 보여주려는 과시적인 이런 성향들, 이런 것들 다 토대로 봤을 때 1, 2, 3, 4. 1년차 때 많이 풀까? 4년차 때 많이 풀까? 그렇기 때문에 1년차 때 우리가 기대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17년도 상반기도 좋았고 21년도 상반기도 좋았어. 그러면 25년도 상반기도 좋을 확률이 높겠죠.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그리고 트럼프 2기 정부가 시작되면서 이제 부채한도 협상을 활발하게 하려고 할 거고, 부채한도 협상이 결정이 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미친 듯이 이제 채권을 발행해서 자금 조달해서 그 돈을 시장에 풀 가능성이 매우 높아. 1년차 때 그럼 돈을 많이 풀 가능성이 높대. 코인이슈 저놈이. 오케이. 그럼 1년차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가 있겠죠? 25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나눴을 때 언제 풀 가능성이 높을까요? 한 해 예산을 정해가지고, 아, 그러면 1월 달에 뭐 돈 얼마 풀고 2월 달에 얼마 풀고 요거를 정해야 될 건데, 한 해 예산을 어디에 몰아서 풀 가능성이 높을까? 1, 2분기에 풀 가능성이 높겠죠. 1, 2분기. 요때 풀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인이슈님 3분기, 4분기 풀면 안 되나요? 1, 2분기에 돈을 풀어야 실질적으로 우리 자산 시장이든 아니면 실물 인프라든 자산의 그 유동성이 닿는 게 시차가 존재를 해요. 아무리 빨라도 3개월에서 6개월은 걸립니다. 그러면 1분기, 2분기에 풀어야 3분기, 4분기에 돈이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이 되겠죠. 그래서 야, 트럼프 저놈이 역시 내가 뽑은 게 표를 찍었던 게 틀리지 않았구나. 국민들한테 인식을 심어주려면 아무리 늦어도 1분기, 2분기에는 뿌려야 됩니다. 공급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국민들이 좋아할 만한 정책들도 1분기, 2분기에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20일 뒤에 이제 트럼프가 취임을 할 건데, 트럼프가 취임한다 그래서 무조건 시장이 좋을 겁니다. 그거는 착각이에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죠. 트럼프 전후로 해가지고 막 조정 가능성 높다고, 트럼프 취임하면 오히려 시장이 떨어질 거라고. 그것도 우리가 늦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분들 논리가 트럼프가 취임하면 관세를 올릴 거기 때문에 무조건 시장이 무너진다, 시장이 위험할 수 있다, 조정이 변동성이 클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트럼프가 얘기하는 관세 60% 올리고 뭐 이런 얘기들 1월 달에 바로 못 합니다. 관세 관련해서 중국한테 어떤 품목들을 세세하게 다 수백 수천 가지 일일이 체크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아무리 빠르더라도 4월에서 5월이에요. 관세 매기려면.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거. 그러면 뭐 트럼프 때문에 시장이 막 크게 무너진다, 아서헤이즈가 트럼프 그 취임하면 시장 무너진다 그러죠? 쉽사리 그렇게 안 된다고. 시장이 단기적으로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관세를 막 올림으로써 시장이 물가가 튀고 그런 정책들은 우리가 언제 이후로 보냐면 4월달, 5월달 이후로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한테 이제 포커싱 가장 중요한 건 핵심은 1월달, 2월달, 3월달 누구 그 입김에 시장이 움직일 거냐면 트럼프가 하는 얘기들 요거 하나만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심리가 조장이 돼요. 시장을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실제로 관세를 때려서 뭐 시장이 무너지고 그런 게 아니라 트럼프가 하는 얘기들, 여기에 시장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트럼프가 이제 취임하고 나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올 건지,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도 당연히 영향을 주겠죠. 이런 얘기들이 가장 우리한테 중요한 겁니다. 이제 좀 느낌이 오세요, 여러분들?
전 개인적으로 알트불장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지금에 있는 조정장 끝나면, 요거 이제 끝나면 저는 너무 좋을 거로 보는 기대가 큽니다. 17년도 상반기, 21년도 상반기 나스닥 100 차트 봤는데도 걱정이 되세요, 여러분들? 요거 지금 요거 나올 건데 나스닥 100. 미국 증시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 증시에 자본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우리 비트코인 시장도 올라갑니다. 자본이 들어와요. 자, 달러가 강세입니다. 근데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됐죠? 올라갔죠. 코인이슈님, 달러가 강세인데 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나요? 원래 달러가 강세고 고금리면 주식이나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우리 비트코인이 현물 ETF 승인이 되면서 미국 자산에 편입이 됐죠. 그럼 달러가 강세라는 건 미국 주식이나 미국 자산에 편입된 비트코인을 사기 위한 수요가 높다는 걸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강세로 돌면서 주식시장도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기존에는 미국 주식이 올라가면 비트코인이 무조건 올라간다? 맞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어느 정도 일리가 있죠. 왜? 미국 주식시장에 자금이 유입이 돼. 요게 미국 주식 마켓입니다. 주식시장에 돈이 계속해서 유입이 돼. 그러면 여기 안에 속해 있는 이 조그만한 비트코인 시장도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죠. 아, 그럼 미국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비트코인도 오를 가능성이 높겠구나. 플러스, 아, 미국 주식시장이 올라가고 다우나 러셀 2000이 올라가면 우리 알트코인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여러분들, 제가 수개월 전에 비트코인 가격 떨어지면서 얘 이 차트 보셔야 됩니다. 얘가 떨어지면은 비트코인도 못 올라요 말씀드렸었는데 러셀 2000이죠. 최근에는 살짝 또 뭐 반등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보이세요? 지금 12월부터 지금 러셀 2000 떨어졌죠. 러셀 2000이 떨어졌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러셀, 다우 얘네들이 지금 떨어졌어. 그럼 무슨 뜻이에요, 이게? 12월 달에 러셀 2000, 다우지수 떨어졌습니다. 아, 미국 증시에서도 위험성 있는 자산들, 리스크 있는 것들, 소형주들, 얘네들한테는 유입 수급을 못 받았구나. 얘네들이 빠졌구나. 그러면 당연합니다. 러셀 2000에 돈이 안 들어가고 다우에 돈이 안 들어간다는 건 똑같은 성향, 비슷한 성격의 자산, 리스크성 자산, 우리 비트코인 포함 알트코인까지 같이 자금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러셀 2000, 다우 얘네 반등한다? 그럼 비트코인도 물론 시차는 존재해요. 미국 증시에 먼저 자금이 유입이 되면은 시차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존재하지만 반드시 비트코인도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왜 알트 불장 안 와요? 왜 비트코인 조정이 이렇게 길어져요? 물어볼 필요 없이 러셀 2000이 왜 빠졌는지, 다우가 지금 왜 빠지고 자금이 왜 빠져나오고 있는지 그거 보시면 돼요, 여러분. 요새 댓글 때문에 웃습니다. 약속의 12월 1일 남았네. 카운트다운하고 이제 뭐 12월 달 안 되면 1월 달 얘기하겠지. 또 1월 달 안 되면 또 2월 달 얘기하겠지. 비꼬는 댓글들 많더라고요. 요새 그 댓글들 때문에 웃습니다. 인간지표 아주 잘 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자. 1월 초에 조정이 나오던 아니면 뭐 조정이 조금 더 길어지던 의미 없다. 우리 17년도 상반기에도 그랬고 21년도 상반기에도 그랬고 이렇게 조정폭이 깊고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큰 폭의 상승장이 왔기 때문에.